안녕하세요. 까누투자입니다. 오늘 소개하려는 ETF는 국내 상장된 TIGER 미국테크 탑10입니다. 미국에 상장된 테크 기업 시가 기준 상위 10개 기업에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ETF입니다. 솔직히 제가 너무나도 바라는 형태의 ETF 출시라 정말 설렙니다. 기존 팡플 지수를 추종하는 ETF만 KODEX FANG플러스만 있어서 뭔가 섭섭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미국 테크 탑10이 출시에 맞춰 ETF도 알아보고 비슷한 KODEX 팡플러스와 비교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Go! TIGER 미국 테크 탑10 혁신 테마 생태계를 구성하는 tech top10 기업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페이스북, 구글, 아마존을 필두로 테슬라, 엔비디아, 페이팔, 인텔, 넷플릭스까지 포함하는 ETF입니다. 혁신 기업의 테마는 총 5가지, 컨텐츠 클라우드, 전자상거래, 자율주행 반도체입니다. 주가도 대체로 높은 편이고 이렇게 10개의 분산 투자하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기초지수는 TIGER 자체 추종지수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투자할 수 있는 ETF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팡플러스는 10개의 종목의 동일 분산이지만 이 미국 테크 탑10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비중이 다릅니다. 시가총액 1위 애플, 2위 마이크로소프트 20%, 3위 아마존 16.6%, 4위 구글 15.2%, 5위 페이스북 8.1%, 6위 테슬라 6.7%, 7위 엔비디아 3.8%, 8위 페이팔 3.7%, 9위 인텔 3.2%, 10위 넷플릭스 2.8% 비중으로 이렇게 유지를 하며 시가총액 변동 시 비율을 줄이고 늘리고 이외의 기업이 순위가 상승하면 편입하는 ETF입니다. 환헤지는 하고 있지 않으며 총보수율은 0.49%입니다. 솔직히 해외 ETF와 비교하면 높은 편이긴 하지만 국내 상장된 ETF로 따지면 총보수율은 무난한 편입니다. 이제 국내 상장된 팡플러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ODEX 미국 FANG플러스 추정지수는 NYSE 팡플러스 TM입니다. 시가총액 50억 달러 이상 최근 6개월 일평균 거래량 5천만 달러 이상 기업 중 기술 혁신을 통해 고성장이 기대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최소 10종목 이상으로 구성된 동일 가중 지수입니다. 그러니까 모두 10%씩 가져간다는 거겠죠. 지금 이렇게 주가 변동에 의해 비중이 조금씩 차이가 나죠. 그러면 연 4회 지수 정기 변경을 통해 다시 10%씩 맞춥니다. 이름대로 팡, 페이스북, 애플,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테슬라, 트위터, 알리바바, 바이두, 엔비디아 추가되어 있습니다. 종목 선정 기준이 시가총액 순위 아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왜 들어갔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에 몇 년간 추정하는 지수이며 꽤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지수입니다. 총보수는 0.45%, 환헤지를 포함하는 ETF입니다. 참고로 팡플러스 지수 추종 ETF는 국내에만 가능합니다. 미국 계좌로는 ETF가 없고 FNGS라는 ETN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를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이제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른 두 ETF, 미국 tech top 10, 팡플러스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tech top 10 구성 종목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엔비디아, 페이팔, 인텔, 넷플릭스, 팡플러스, 애플, 아마존, 구글, 페이스북, 테슬라, 엔비디아, 넷플릭스, 트위터, 알리바바, 바이두 7개의 종목이 겹치며 3개의 종목이 다릅니다. 팡플러스의 특색이라 할 수 있는 알리바바와 바이두, 중국 주식이 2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미국 tech top 10 구성 종목과 팡플 구성 종목을 ETF 비중과 동일하게 구성해서 백데이터를 돌려보겠습니다. 미국 tech top 10, CAGR 37.48, MDD 18.39, 팡플러스 CAGR 18.03, MDD 22.12, 나스닥 100, CAGR 23.12, MDD 16.96, 시장지수와 비교해서 훌륭한 성과를 낸 지수입니다. 역시 짱짱한 기업으로 구성한 ETF라 그런지 성장률이 높습니다. 다만 팡플 지수는 어느 정도 비슷하게 구현했다면 미국 tech top 10 지수는 시총액 변동 부분이 없어서 신뢰도가 확실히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대충 이렇구나 하고 넘기시는 게 좋습니다. 표로도 주요 부분을 비교해봤습니다. 주가, 미국 tech top 10은 10,010원, 팡플러스는 27,365원, 운용보수는 미국 tech top 10 0.49%, 팡플러스는 0.45%, 종목수는 10종목으로 동일하고 환노출 여부는 미국 tech top 10은 환노출, 팡플러스는 환헤지입니다. 국가 분산을 보겠습니다. tech top 10은 미국 100%, 팡플러스는 미국 80%, 중국 20% 투자 중입니다. 앞의 지표는 객관적인 데이터로 바탕으로 한 내용이고 지금부터 저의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미국 tech top 10과 팡플러스 중 어디에 투자하라고 하면 저는 미국 tech top 10에 투자하겠습니다. 일단 시가총액 기준으로 종목 선정을 하기에 종목 교체, 종목 비중의 이해가 쉽습니다. 반면 팡플러스는 지수 선정 이래 종목 변경된 적이 없고 뭔가 좀 애매합니다. 그리고 중국 주식이 두 개나 있는 팡플러스는 리스크가 너무 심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리스크는 리턴으로 보답하겠지만 최근 알리바바와 바이두 사건만 보더라도 중국 리스크는 투자자에게 공포입니다. 그래서 전 팡플 대신 미국 tech top 10에 투자하겠습니다. 물론 지수가 역사가 없는 지수입니다. 코리안 운용사 지수인데 종목 선정에 명확한 기준이 있고 괜찮을 것 같은 방식의 지수이며 제가 찾던 대형주 몰빵 ETF라 너무 좋습니다. 저는 기존의 팡플러스에 투자한 투자액을 모두 미국 tech top 10으로 옮겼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에 상장한 미국 tech top 10 ETF에 대해 소개해보고 비슷한 팡플러스와 비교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여러분들 성투하십시오.